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곡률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요. 곡률은 그냥 그 자체에 대해서 공식을 잘 외워서 적용해서 문제를 푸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시험에서 굉장히 자주 등장하는 주제이기 때문에 어, 절대 계산 실수 없이 문제를 잘 풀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문제 바로 풀어볼게요. 사십삼 번 문제에서 아주 친절하게도 y는 에프엑스라는 이 일변수 함수에 해당하는 점에서 곡률 공식을 아주 친절하게도 제시를 해줬어요. 그랬을 때 이 곡선이 음함수 형태로 제시가 됐죠. 그랬을 때 야, 이 점에서 곡률을 구해봐. 아, 그러면 결국 이 문제는 y'라는 일 개 도함수, 와이 투 프라임이라는 이 개 도함수만 잘 구하면 되는 건데 함수의 형태가 음함수야. 그럼 난 음함수의 미분법을 가지고 활용할게 하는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y'라는 거는 dy dx가 되고 마이너스 전체 이 식을 f라고 했을 때 f를 y로 편미분, f를 x로 편미분하면 되겠죠. f를 y로 미분하면 삼 와이 제곱, x로 미분하면 삼 엑스의 제곱 해서 이 값은 마이너스 y제곱분의 x의 제곱이고 해당하는 점 x가 영일 때 y값이 일이므로 이 값은 영이야. y' 영이 된 거였어요. 그럼 이 값을 와이 투 프라임이라는 거는 한 번 미분한 도함수를 다시 x에 대해서 미분하는 거잖아. 그래서 이 식 전체를 x에 대해 미분할 때 마이너스 건드리지 않고 분모 전체의 제곱에 분자를 x에 대해 미분한 이 엑스 곱하기 y 분모 적어주고 마이너스 분자 적어주고 분모를 분모를 x에 대해 미분할 거니까 어, 일단 y로 미분해. 대신 dy dx 적어야지. 그럼 이 식한테는 x한테는 일, 영, y한테는 일, y'에는 영을 대입해주면 되는 거야 하고 이렇게 문제를 풀고 접근하는 거죠. 이거 전체 영 되겠네요. x가 영이래. 아, 그럼 이 값도 영이야. 따라서 y'도 영, 와이 투 프라임도 영이 나왔기 때문에 얘 영, 영 집어넣으면 결국 곡률값은 영이야 하고 문제가 된 거였습니다. 사십사 번에서 마찬가지 얘도 y는 에프엑스 형태로 제시가 됐기 때문에 곡률 공식 그대로 대입만 하겠습니다. 따라서 y''은 이 엑스인데 x가 일에서 하니까 이 값은 이야. 와이 투 프라임은 그냥 대입을 안 해도 이가 되겠죠. 따라 카파 공식은 일 플러스 y' 전체의 제곱에 루트까지 하면 길이 공식의 안에 피적분 함수처럼 보이죠. 그거의 삼 승 와이 투 프라임의 절대값이 공식이었어요. 해서 분모는 루트 일 플러스 이의 제곱 사가 되겠죠. 사의 삼 승분의 이가 됐고 분모는 오 루트 오분의 분자는 이야 하고 정리가 되겠습니다. 답은 그래서 사 번이래.
자, 사십오 번. 주어진 함수는 벡터 함수인데 이 벡터 함수의 생김새가 helix와 비슷한 거죠. Helix와 비슷한데 X축을 감아 올리고 있는 helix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외웠던 거를 하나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알티란 helix는 A 코사인 T, A 사인 T, 그리고 비티였어요. 이런 helix의 곡률 카파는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절대값 A가 공식이었죠. 그러면 이들의 위치가 서로 바뀌어도 크게 상관은 없어. 곡률값은 일정할 거야. Helix는 모든 점에서 곡률의 값은 일정하게 올라가고 있어. 일정해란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그럼 이들의 위치가 달라도 상관없는 거네요. 따라서 이 식에서 곡률 공식을 비교하자면 A값 대신에 이가 들어가 있어. 그럼 이의 제곱 사, B 대신에 일이 들어가 있어. 일, B제곱, 그거에 A의 절대값 이. 따라 곡률값은 오분의 이야라고 정리를 해야 되는 문제였습니다. 이걸 가지고 열심히 열심히 집어넣고 있으면 조금 불편하겠죠. 자, 사십육 번 문제 보겠습니다. 사십육 번. 음, 양수 A에 대하여, 양, 양수 A에 대하여, 양수 A에 대하여, A에 대하여, 양수 A, 양수 A에 대하여 해당하는 점에서 곡률의 값이 육분의 일이래요. 그때 상수 A 값을 구하세요. 이거 방금 봤던 helix인데 helix가 되려면 helix가 되려면 이 플러스 일이 없었어야 되는 거죠. 그 말은 이 helix는 이렇게 된 helix가 그 위로 한 칸씩 평행이동을 했어. 라기 때문에 평행이동을 한다고 해서 곡률값이 달라지는 건 아니야. 따라서 이 곡선의 helix 공식 카파는 A제곱 구가 되겠네요. B값에 A가 들어가 있죠? 이거의 제곱은 삼이야. 그 곡률값이 육분의 일이 나왔대요. 그러면 이렇게 곱해서 구 플러스 A제곱은 육, 삼, 십팔이라서 A의 제곱은 구야. A값은 삼이거나 만 삼인데 A값은 처음부터 양수라고 했으므로 마이너스는 필요 없어. A값은 삼이야. 하고 정리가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사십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예. 곡선 알티가 제시가 되어 있죠. 음, 제시가 되어 있고 해당하는 t는 영에서 곡률값을 구해봐 하는 문제였습니다. 자, 그러면 음, x, x 플러스 Z제곱. 뭔가 식을 간편하게 뭔가 할 뭐 뚜렷한 생각이 나지 않으면 그냥 공식에 집어넣는 거지 뭐. 공식 합판은 공식 합판은 R prime T 벡터 크기의 삼 승에 R을 한 번 그리고 두 번 미분한 거를 외적한 벡터의 크기가 곡률 공식 이하가 결론이었기 때문에 차근차근 그냥 대입만 하면 되는 거고, t가 영일 때이기 때문에 전부 다 숫자로 만들어서 연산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R prime 벡터는 미분하면 이거가 이분의 일에 sin 이티라고 적어도 되겠죠? 그럼 얘 미분하면 코사인 이티. 자, sin 제곱 미분하면 이에 sin t에 코사인 t죠. 근데 이 식 자체를 sin의 이티라고 적어도 될까요? sin 이티. 그리고 z좌표의 미분은 마이너스 코사인 t가 됐고, 그럼 알투 prime은 음, 마이너스 이의 sin 이티, 이 코사인의 이티 플러스, 어, 선생님 지금 잘못 적었죠? 큰일 날 뻔했네. 코사인을 미분하면 마이너스 sin t가 됐죠. 마이너스 sin을 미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코사인 t가 만들어진 거고요. 자, 그러면 t가 영일 때 하는 거니까 이 값은 영을 집어넣으면 일, 영, 영인 거고, t가 영일 때 하는 거니까 영, 이, 마이너스 일 이하가 정리가 된 거였어요. 그러면 지금 먼저 R prime이란 벡터는 크기가 일인 벡터네요. 일, 영, 영, i니까. 그래서 분모는 일로 정리가 됐고, R prime과 알투 prime을 외적을 하게 되면 I, J, K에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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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자, I 영 빼기 영, 마이너스 J에 마이너스 일 빼기 영이라서 마이너스 일인데 플러스 일 되는 거 보이시죠? 그럼 K는 이 마이너스 영, 이 나오겠네요. 그래서 영, 일, 이라고 적은 거고, 이 벡터의 크기는 루트 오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곡률값은 루트 오야 하고 정리할 수 있었어가 된 거죠. 사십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 사십팔 번. 음, t가 영에서 곡률을 찾아봐 하는 문제네요. 자, 우리가 뭐라 그럴까? 사십팔 번. 이 함수가 helix는 아니죠. 어, helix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특별하게 뭔가 고민하지 말고 열심히 그냥 미분해서 보는 게 제일 속 편한 방법이니까 그냥 미분하겠습니다.
사십팔 번. 그럼 먼저 곡률 공식에 집어넣기 위해서 R prime 구하겠습니다. 자, R prime은 hyperbolic sin t, hyperbolic cosine 그리고 일이었어요. 알투 prime은 hyperbolic cosine, hyperbolic sin, hyperbolic sin 그리고 영이었어요. 그러면 t가 영일 때 하는 거니까 R prime 제로는 영, 일, 일이 된 거고요. 알투 prime 제로는 일, 영, 영이 된 거였어요. 그럼 지금 곡률 카파 공식에 집어넣기, 곡률 카파는 R prime 벡터 크기의 삼 승에 한 번, 두 번 외적한 벡터의 크기래가 될 거고, R prime 제로 값은 R prime 벡터의 크기는 루트 이가 되겠네요. 루트 이의 삼 승은 이 루트 이가 되겠죠. 그러면 R prime과 투 prime을 외적하니까 I, J, K 바로 놓고 외적하겠습니다. I를 잡고 행과 열을 지우면 영 빼기 영이 되겠네요. 마이너스 j에 마이너스 j에 영 빼기 일 돼서 플러스 일 되겠네요. K는 영 빼기 일 하고 나온 거예요. 그러면 이 벡터의 크기 또한 루트 이가 되겠네요. 그럼 지금 루트 이 약분하니까 곡률은 이분의 일이야 하고 정리가 된 거였습니다. 어, 자, 그래서 사십팔 번까지 봤고요. 사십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사십구 번. 음, 이 주어진 곡선은, 곡선은 길이가, 이 곡선의 길이가 루트 이가 되는, 길이가 여기서 기, 위에 점 일 콤마 영에서 일 콤마 영이라는 거는 t가 영일 되는 거죠. 일 콤마 영으로부터 곡선의 길이가 루트 이가 되는 점에서 곡률을 구하래요. 아, 이 점에서 곡률을 구하랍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엑스와이 평면상에서 x는 이의 t승의 코사인 세타, 코사인 t, y는 이의 t승의 사인 t인데 이 변수를 x는 이의 세타승의 코사인 세타, y는 이의 세타승의 사인 세타라고 바꿔도 상관은 없겠죠. 자, 그렇다면 X는 r 코사인 세타, y는 r 사인 세타이기 때문에 이 녀석은 그 곡선 r은 이 세타승의 그래프랑 동일한 그래프를 매개화 시켜 놓은 거네요. 그러면 t가 영부터 이 파이라는 거는 세타 범위가 영부터 이 파이 구간 사이에서 이 그래프가 그려지고 있다라는 말이 되는 거야. 이해가세요? 그러면 길이, 길이는 영부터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r prime의 제곱 더하기 r 제곱의 d 세타가 루트 이가 되는 알파 값을 찾아줘. 이게 먼저 시작이 돼야 되겠죠. 그러면 r prime은 자기 자신. 그러면 r prime의 제곱 더하기 r 제곱은 이의 세타승의 제곱 이 세타 플러스 이의 이 세타인 거니까 이의 이 세타승이 총 두 개가 있어. 걔한테 루트 씌울게. 루트 이의 이의 세타승이야. 그럼 지금 요 피적분 함수가 루트 이의 이의 세타승이 정리가 된 거네요. 그래서 루트 이의 이의 세타승이 돼. 구간은 영부터 알파가 된대요. 어, 그러면 그 길이가 루트 이가 된다고? 그 점은 이의 세타승이 일일 수밖에 없는 거네. 그러겠죠? 그럼 지금 이의 알파승 빼기 이의 영승 일인데 루트 이, 그 값은 루트 이니까 그러므로 이의 알파승은 이가 되겠네요. 그럼 지금 우리는 이 알파라는 값은 알파는 ln 이였어. ln 이가 되는 그 점에서 곡률 값을 찾아줘가 된 거였습니다. 그러므로 곡률 카파는 곡률 카파는 x prime의 제곱 더하기 y prime의 제곱의 루트의 전체 삼 승 x 한 번, y 두 번, 마이너스 x 두 번, y 한 번에 대한 절대값으로 가져가는 게 곡률 공식이었죠. 그런데 지금 우리는 이 변수를 t로 보나 세타로 보나 상관은 없었죠. 그러면 지금 여기서 이 식이 의미하는 것이 이 식이 의미하는 것이 루트 x prime의 제곱 y prime의 제곱이 될 터이니 이 분모의 값은 이 분모, 이 가로 안의 값은 루트 이의 이의 세타승이고 그거에 삼 승이 들어가겠네요. 그럼 이제 지금부터 이 분자에 해당한 값을 미분할 텐데 x prime은 얘를 곱미분하겠죠. 이의 세타승 코사인 세타 플러스 곱미분 마이너스 이의 세타승의 사인 세타. 음, y prime은 이의 세타승의 사인 세타 플러스 이의 세타승의 코사인 세타. 엑스 투 prime은 여기서 이 식을 한번 정리 가능하겠죠. 이걸 또 곱미분을 여러 번 하자니 너무 좀 불편해서 x prime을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이의 세타승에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되겠죠. y prime 이의 세타승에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가 될 거니까, 자, x 투 prime은 이의 세타승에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 플러스 이의 세타승에 마이너스 사인 세타 플러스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된 거였어요. 얘를 정리하는 이의 세타승에 코사인 지워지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의 사인 세타가 되겠네요. 와이 투 prime은 이의 세타승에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에다가 플러스 이의 세타승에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됐고, 이의 세타승에 사인은 사라지고 코사인은 두 개가 되겠네요. 이 코사인 세타승이 된 거였어요. 그럼 분자에서 x 한 번, y 두 번 곱하는 거니까 이, 이의 이 세타승에 코사인의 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곱하기 사인 세타가 된 거고, 마이너스 이렇게 곱하게 되면 플러스 이, 이의 이 세타승에 사인 세타의 제곱, 부호는 마이너스가 되겠죠? 아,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된 거니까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플러스가 된 거죠. 그리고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된 거고, 이게 지금 x prime 와이 투 prime 마이너스 엑스 투 prime y prime을 곱한 거니까, 자, 이, 이의 이 세타승 공통수 잡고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 둘은 사라질 거니까 이 값은 곱하기 일로 되겠네요. 코사인의 제곱 세타 플러스 사인의 제곱 세타라서 이 값은 이, 이의 이 세타 승이야 하고 정리가 된 거였어요. 자, 그럼 이 값은 이, 이의 이 세타승. 그럼 분모 분자 약분 처리하게 되면 여기는 이 루트 이가 되고 이의 삼 세타승이고 이, 이의 이 세타승이니까 이 약분하고 남는 거는 또 약분하니까 세타만 남겠네. 루트 이의 이 세타승분의 일 하고 남게 된 거였어요. 그럼 해당하는 세타 값은 알파가 ln 이를 딴 거니까 이의 알파승의 값은 숫자 이가 되겠죠. 여기 이가 들어가서 이 루트 이분의 일로 정리가 되네요. 따라서 곡률은 이 루트 이분의 일이래. 답은 일 번. 사십구 번의 답은 일 번. 아우, 식이 이렇게 지저분하다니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그나마 어느 대학이야? 과기대 기출이었군요. 그나마 길이 공식을 내가 빨리 해결하려면 x는 r 코사인, y는 r 사인에 해당하는 공식이 보여서 세타 값, r 값은 이의 세타승이야. 이거 하나라도 찾는 게 조금은 식의 연산을 빠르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바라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곡률 문제 생각보다 자주 등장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잘 풀어놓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